KIS 2학년 친구들 안녕하세요. 세상에서 가장 쉬운 수학 공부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오늘도 4단원 길이 재기고요. 자로 길이를 재어 볼까요? 자로 길이를 재어 볼까요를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우선 지난 시간에 무엇을 배웠는지 한번 복습을 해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1cm를 배웠어요. 그래서 이렇게 쓰는 방법도 배웠고 읽는 방법도 배웠습니다. 자에서 1cm는 요렇게 한 칸, 요렇게 한 칸이 1cm였죠. 자, 그러면 여기에 1cm가 몇 번 들어갔는지 확인해 보면 몇 cm인지 알 수 있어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자, 1cm가 네 번 들어갔어요. 그래서 쓸 때는 4cm, 4cm라고 하고요. 읽을 때는 4cm라고 하면 되죠. 다 잘 기억이 나죠? 오늘은요, 자의 사용법을 알고 여러 가지 물건의 길이를 바르게 잴 수 있다. 자를 어떻게 사용하면 되고 어떻게 사용하면 안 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 자, 수학책 98쪽입니다. 수학책 98쪽입니다. 무엇에 사용하는 물건인지 알아봅시다. 자, 여기 있는 게 다 뭐예요? 네, 자예요. 요렇게 기다란 자는 우리가 많이 보던 자고, 요 자는 삼각형처럼 생겨서 삼각자라고 불러요. 그리고 요 자는 여러분 키 잴 때 요걸로 재죠. 그리고 어른들이 긴 가구나 뭐 이렇게 어떤 조금 긴 거 잴 때 여기서 쏙 나오죠. 자가 쏙 들어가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줄자라고 해서 꼬불꼬불 꼬부라지는 요런 줄자가 있습니다. 자, 이 친구의 말이 되게 중요해요. 모양은 조금씩 다르지만 무엇이 있다고요? 네, 다 눈금이 있어요. 눈금 이렇게 0, 1, 2 하고 그 사이에 눈금들이 있고, 이 여자 어린이의 말도 우리가 좀 주목해 봐야 해요. 0은 무엇을 뜻할까? 0은 아무것도 없다는 건데, 그쵸? 자, 보도록 하죠. 어디에 사용하는 물건이죠, 모두? 네, 길이를 잴 때 사용하는 물건이에요. 여러 가지 자의 공통점은 아까 남자 어린이가 말한 것에서도 알 수 있었어요. 눈금이 있고요. 1cm의 크기가 자마다 다른 것이 아니라 다 같았어요. 그렇다면 자에서 눈금 0은 무엇을 뜻할까요? 0은 왜 써놨을까?
네, 0은 길이의 시작을 뜻해요. 여기서부터 재세요 라는 거예요. 여기에서부터 시작하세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러면 요 안에 들어갈 수를 써서 한번 자를 완성해 보죠. 자, 처음에 여기서 시작하세요. 0 쓰면 되고요. 1, 2, 3. 그쵸? 여기에 1cm가 하나, 둘, 세 개니까요. 그리고 이 숫자를 봐도 돼요. 4, 5, 6, 7, 8, 9죠. 이렇게 자로 길이를 재면 좋은 점은 우리가 지난 시간에도 임금님, 왕자님의 옷 만들 때도 봤어요. 자로 길이를 재면 어떤 점이 좋을까요? 선생님이 아무리 금으로 만든 자라고 쳐봐 얘들아. 그리고 여러분은 그냥 플라스틱 자야. 선생님 자가 조금 비쌀 순 있지만 선생님 자로 10cm나 여러분 자로 10cm나 달라요, 같아요? 그럼요, 같죠. 그러면 한국에 있는 친구들의 10cm 자하고 우리 베트남에 있는 친구들의 10cm의 자가 다를까요? 같겠죠. 자로 길이를 재면 누가 재든 다 똑같습니다. 그게 장점이 되겠죠. 자로 길이 재는 방법 한번 알아볼게요. 아까 0이 뭐라고 했어요? 0이. 여기서부터 재는 거예요. 여기가 시작이에요 라고 했죠. 그래서 여기에 물건의 끝이 여기에 와 있어요. 더 뒤로 가서도 안 되고 더 앞으로 가서도 안 되고 딱 0에 맞춰서요. 또 연필의 다른 쪽 끝을 볼까요? 자, 다른 쪽 끝에 있는 숫자를 봤더니 9야. 그러면 얘는 9cm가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지금 자를 꺼내서 또는 자가 없는 친구는 준비물 4를 보시면 거기에 자가 있거든요. 이용해서 99쪽에 있는 지우개, 막대자석, 그 다음에 가위의 길이를 재어보세요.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거 재는 게 아니라 교과서에 있는 거 재면 됩니다. 교과서 그림에다가 놓고 재시면 돼요. 자, 0을 반드시 요 끝에 맞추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 다음에 몇 센티미터인지 알려면 요 끝에 닿는 숫자를 보시면 되겠죠. 자, 다 재보았나요? 첫 번째 것은 4cm. 두 번째 것은 4cm보다 길겠죠. 6cm. 자, 가위는 더 길어요. 12cm가 나왔을 거예요.
자, 자로 길이는 재는 방법 두 번째가 있는데요. 자, 여기는 0부터 출발을 안 했어. 이럴 때도 있어요. 물론 우리가 잴 땐 이렇지 않지만 이런 상황이 될 수도 있죠. 자, 그랬을 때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클립의 한쪽 끝을 자의 한 눈금에 맞춰. 그러니까 7에 맞춰도 되고 뭐 6에 맞춰도 되고 2에 맞춰도 되고 상관없어요. 그냥 어떤 한 눈금에 맞추면 됩니다. 그 다음에 그 눈금에서 여기 제일 끝이 요 부분이죠? 요 부분? 그쵸? 요 부분까지 1cm가 몇 번 들어갔는지 세보시는 거예요. 자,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갔죠? 그러니까 얘는 3cm예요. 얘를 10cm라고 읽으면 안 됩니다. 10cm가 아니라 시작이 7이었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서부터 1cm가 몇 번 들어갔는지 세어보셔야 돼요. 자, 곤충의 길이는 몇 cm인지 알아보자 라고 했어요. 자, 여기에 있는 세 가지 모두 다 0에서 출발하지 않았습니다. 0에서 출발하지 않았어요. 자, 요 끝에서 요 끝까지 요 사이에 1이 몇 번 들어갔는지 알아보면 되겠죠. 자, 몇 번? 5번 들어갔으니까 5cm. 자, 여기는 한 번, 두 번, 세 번 들어갔으니까 3cm. 자, 여기는 한 번, 두 번 들어갔으니까 2cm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걸 보고서 얘는 7cm고 얘도 7이네, 얘는 5네 라고 하면 안 돼요. 이렇게. 그 다음 이제 길이 재기가 좀 잘못된 것들을 알아볼 거예요. 무엇이 잘못됐는지 한번 볼게요. 자, 이 여자 어린이가 이렇게 말했어요. 크레파스의 길이는 9cm야. 아마 요 끝을 보고 얘기한 것 같아요. 그랬더니 요 친구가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습니다. 자, 왜 아닐까요? 왜 잘못 얘기했을까요? 맞아요. 크레파스를 자의 눈금인 0에서부터 재야 되잖아요. 0에 딱 갖다 놔야 하는데 그렇지를 못했어요. 2부터 쟀죠. 그랬는데 이 친구는 뭐라고 했어요? 9cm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틀린 거죠. 자, 2부터 시작을 해서 몇 번 들어갔는지를 봐야 되는 거죠. 그래서 한번 볼까요? 근데 2부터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정도 되네요. 한 7cm 되는 것 같아요. 자, 남자 어린이가 머리핀의 길이는 5cm야 라고 했더니 아닌 것 같은데 라고 했어요. 자, 아마 요 끝에 숫자 보고 얘기했겠죠? 자, 뭐가 잘못됐는지 느낌이 오나요?
머리핀의 한쪽 끝이 0에 정확하게 맞추어져 있지 않죠. 그래서 이 끝에 있는 숫자를 읽었을 때 그게 답이 아닌 거예요. 그 다음에 얘는 어때요? 과자의 한쪽 끝이 눈금 0에 있는 것 같아요. 그랬는데 얘를 13cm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렇죠. 어떤 면이 좀 이상해요? 그렇죠. 과자의 한쪽 끝이 눈금 0엔 있어요. 그런데 이렇게 비스듬하게 재면 안 돼요. 자에 닿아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0에서 출발해야 하고 또 0보다 뒤로 가거나 앞으로 가서도 되지도 않지만 또 하나 이렇게 비스듬하게 재어도 안 됩니다. 오늘은 자의 사용법을 알고 여러 가지 물건의 길이를 바르게 잴 수 있다 배워보았습니다. 자, 오늘 배운 내용, 지금 배운 내용을 수학 익힘책 66, 67쪽을 풀어보면서 복습해 보도록 하세요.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납시다. 안녕히 계세요.